크레이그 그로셀의 더 나은 선택. 프롤로그. 최고의 결정. 한 발 물러나 자신의 삶을 바라보면 하찮은 결정이라도 모든 결정이 다 중요함을 알 수 있다. 우리가 매일 하는 많은 선택은 거의 자동적으로 이뤄진다. 매일 같은 길로 출근하거나 짬이 날 때마다 SNS를 들여다볼 때처럼 말이다. 날마다 우리는 무엇을 입을지, 어디에 주차할지, 다음 미팅 스케줄은 언제로 잡을지, 보고서를 어떻게 설명할지, 저녁에 뭘 먹을지 결정한다. 신경학자들에 따르면 우리가 어떤 결정에 관해 처음 생각할 때 우리의 뇌는 모든 옵션을 저울질하면서 가능성을 하나씩 제거한다고 한다. 그런 과정을 거쳐 마침내 우리가 그 상황에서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선택에 이른다. 그러나 시간이 조금 흐르면 우리는 매일 하는 작은 선택들의 대부분을 더 이상 생각하지 않는다. 그냥 그 일을 반복적으로 행한다. 이런 결정들이 낳는 결과는 너무 작아 거의 느끼기 어렵다. 나와 비슷하다면 당신은 출근복으로 깨끗하고 주름이 덜 잡히며 사무실에 적합하면서 편안한 옷을 선호할 것이다. 배고프면 냉장고에 있는 아무 음식이나 집에 있는 시리얼 같은 간단한 음식으로 때울 것이다. 그러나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 겉보기에 전혀 대수롭지 않은 이런 결정들이 차곡차곡 쌓인다. 이렇게 쌓인 결정은 습관이 된다. 습관은 누적 효과를 내며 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내 삶의 이야기를 바꿔놓는다. 예를 들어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 중에 스스로의 건강에 치명적인 것에 중독되겠다고 계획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단지 자신이 담배를 좋아하는지 알아보기로 결정했을 뿐이다. 공금을 횡령한 사람들은 회사 돈 훔치기를 장기 목표로 설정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보다는 소액을 빌려 점심값으로 쓰기 시작했을 것이다. 바람을 피운 사람들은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내가 사무실에 매력 넘치는 그 또는 그녀와 바람을 피워도 내 배우자는 신경을 쓰지 않겠지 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회의가 끝났는데도 나를 쳐다보는 동료의 시선을 즐기느라 자리에 더 머물렀을 때부터 사건은 시작되었다. 실패한 사업가들은 창업 계획서에 파산 항목이 없었다. 이들은 제대로 평가하지 않은 위험한 일에 예산을 초과 집행했을 뿐이다.
처방받은 진통제에 중독된 사람들은 자신이 불법 약물 소지 혐의로 체포되지 않기를 바랬다. 그저 만성 통증에서 잠시 놓여놨길 바랬을 뿐이다. 이런 문제들을 보면서 나라면 절대 이런 짓을 하지 않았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쉽다. 그러나 누구도 은밀한 포르노 중독 때문에 결혼 생활을 망치는 사람이 되길 원치 않는다. 또 자신의 삶의 이야기에 남들에 대한 험담, 좀도둑질, 알코올 중독이 담기길 원치 않는다. 당신이 담배에 중독되거나 공금을 횡령하거나 배우자 몰래 바람을 피우거나 회사 예산을 초과해서 지출하거나 진통이 그친 후에도 진통제를 계속 복용하게 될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싶을 것이다. 그러나 사소한 하나의 결정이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는다. 당신이 앞으로 하려는 결정이 당신의 최고의 결정이다. 바로 지금 말이다. 삶은 숱한 선택 시험이다. 하지만 당신이 내리는 인생의 결정이 단지 당신이 부정적인 것을 피하도록 돕는 데 그치지 않는다. 긍정적인 것에 불을 댕길 수 있으며 예수님을 더 친밀하게 알고 하나님에 대한 헌신에 걸맞은 선택을 하도록 당신을 도울 수 있다. 오늘부터 도시락을 싸간다면 빚지지 않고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으로 향하는 길에 첫 발을 내디딜 수 있다. 퇴근 후에 곧바로 집으로 돌아와 소파에 누워 드라마를 연이어 보며 감자칩을 씹어대는 대신 체육관에 들러 운동을 한다면 수명을 몇 년 연장할 수 있다. 친구에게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보내는 것만으로도 당신을 우울증의 파도 아래로 끌어내리는 외로움의 바다에서 생명줄을 잡을 수 있다. 이런 옛말을 들어보았을 것이다. 정신 이상이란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서 매번 다른 결과를 기대한다는 뜻이다. 우리는 어떤 일이 우리에게 나쁘거나 잘 안 되리라는 걸 알면서도 그 일을 고집할 때가 많다. 보통 잠깐의 회피나 즐거움을 위해서이다. 체중 감량이나 건강 문제를 극복하려면 음식을 가려 먹어야 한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누가 따끈한 도넛을 사들고 사무실에 나타나면 그 더 큰 목표를 완수하기가 쉽지 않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속적으로 하는 작은 선택들이 자신의 삶에서 보기 원하는 어떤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 연결하고자 애쓴다.
당신이 한 최고의 결정은 예수님을 따르고 섬기겠다는 선택이다. 이것은 주일에만 그렇게 생각하는 일회성 결정이 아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삶에 영접한 사람들은 대개 그런 결단을 내린 순간을 기억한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매일, 매 순간 끊임없이 선택해야 한다. 나는 진정으로 예수님이 당신의 진로를 영원히 바꾸실 수 있다고 믿는다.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른다. 예수가 어쩌고 저쩌고. 나도 다 경험한 거라고. 특히 당신이 극도로 비판적인 교인들과 뜨뜻미지근한 그리스도인들에 둘러싸여 유년 시절을 자랐다면 그럴 것이다. 그러나 나는 당신에게 도전을 주고 싶다. 과거 이기적이었던 생각을 돌아보고 자신에 대해 솔직해 보라고 권하고 싶다. 늘 무언가가 부족한 것처럼 공허함을 느끼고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하나님의 방향이라는 교차로에 서 있다. 당신의 SNS에 넘치는 친구와 팔로워가 있고 담벼락에 좋아요 숫자가 숱하게 올라가고 있는데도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갈망을 느끼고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뭔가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이 책을 집어들지 않았는가? 이게 바로 하나님이 당신에게 원하시는 게 아닐까? 당신이 마음을 열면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결정을 부드럽게 당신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그분이 당신을 위해 원하시는 삶으로 인도하시리라 믿는다. 하나님은 당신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선택을 당신에게 맡기신다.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궁극적으로 무엇을 믿을지, 누구를 위해 살지, 무엇을 견지할지 결정하는 일은 당신의 몫이다. 나는 당신이 앞으로 평생 동안 매일 삶에서 마주치게 되는 결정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내리게 되는 도구를 소개할 것이다. 지금 자신의 삶에서 어느 위치에 있든 당신이 마주하고 있으며 삶을 바꿔놓을 그 다음 결정은 당신만의 것이다. 당신이 사는 동안 예수님을 믿기로 이미 결단했다. 그리고 현재 관계와 가정과 이직과 이사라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점에 서 있다. 이 책에서 제시하는 개념들은 당신이 모든 결정을 자신의 신앙과 깊은 가치관에 부합하게 내릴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당신이 중요한 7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 최고의 결정을 내릴 수 있을지 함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것이다. 각 부분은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사는 데 도움되는 하나의 중요한 결정에서 시작한다.
결정하는 방식을 바꾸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원하시는 이야기를 만들어 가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당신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결정을 하나씩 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길 원하신다는 이야기가 드러날 것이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당신은 그분이 주신 강력한 자유를 활용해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다. 자신의 삶이 진행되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가? 좋은 소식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당신에게 선을 이루게 하실 수 있다. 그분은 당신에게 헌신하신다. 당신이 지금 만족하고 있을 법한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주려 하신다. 과거는 바꾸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야기를 다시 써서 미래를 바꾸도록 도우실 수 있다. 하나님께서 왜 당신을 창조하셨는가? 그저 몇 차례 또는 어쩌면 단 하나의 나쁜 결정 때문에 비참하게 살거나 늘 버둥대다 결국 패배로 끝마치라고 창조하신 게 아니다. 당신이 한껏 충만한 삶을 살고 고통이 그분의 능력으로 만회되게끔 그분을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행복이 아니라 당신이 예수님을 추구하는데 초점을 맞추신다. 그분을 쫓을 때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혼의 만족이 있기 때문이다. 시작할 준비가 되었는가? 지금 당신이 내릴 수 있는 최고의 결정은 책장을 넘기는 것이다. 크레이그 그로셀의 더 나은 선택 프롤로그 중에서.